안녕하세요. 이박사쌤입니다. 자, 대화체 문제 들어가 볼게요. 대화체 문제는 어떻게 접근하라? 이게 대화면은 빈칸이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하라 이겁니다. 그리고 앞뒤 대화가 흘러가는 거 잘 보면 바로 답이다 라고 하는 거죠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빈칸은 여기 있습니다. Pardon me, but could you give me a hand, please? Pardon me 하면 excuse me나 같죠. Excuse me. 실례합니다만 could you give me a hand? 당신 나한테 손 하나 줄 수 있습니까? 즉, 좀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? B가 뭐라고 합니다. 그랬더니 A가 I am trying to find the personnel department. 인사과를 찾으려고 합니다. I have an appointment. 약속이 있거든요. 10시에. 아하. B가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? 보세요. We have no idea. We don't know how to handle. 어떻게 이 상황을 다뤄야 될지 몰라? 말이 안 되죠. Would you mind telling us? 우리에게 who is in charge? 누가 책임을 맡고 있는지를 말을 좀 해 주시겠습니까? 이것도 말이 안 되죠. Yes. 예, 그렇습니다. 저는요, 약간의 도움을 쓸 수 있습니다. 이 근방에서. 이것도 말이 안 되죠. Sure, 물론입니다. Of course 나갔죠. Of course. 물론입니다. Can I help you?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? With anything? 어떤 일에 있어서 좀 도움을 드릴까요? 이렇게 된 거죠. 아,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인사과 좀 찾고 있어서요. 이렇게 되겠죠. 답은 당연히 몇 번? 4번이 답이 되겠죠. 이렇게 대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접근해 볼게요. 자, 요 문제를 딱 대한다 하면 어떻게 접근하라고요? 빈칸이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확인한다. 그리고 빈칸 앞뒤 흘러가는 걸 보면 바로 답이다 라고 하는 것. 꼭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. 이렇게 푸시면 여러분들 30초면 마킹까지 끝납니다. 아셨죠? 화이팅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에서 함께 하겠습니다.